남가주 지역의 경제 상황이 나아지면서 교통 혼잡 역시 갈수록 심해지고 있습니다. LA와 오렌지 카운티가 워싱턴 DC에 이어 전국에서 두 번째로 통근 시간이 긴 지역으로 조사됐습니다. 보도에 김하늘 기자입니다.
센서스국과 텍사스 A&M 대학의 대중교통연구소의 조사 결과 LA와 오렌지 카운티 지역의 통근 시간과 길 위에서의 정체 시간이 전국에서 두 번째로 긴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 2012년 한 해 동안 LA와 오렌지 카운티 지역 주민들이 길 위에서 정체된 시간은 평균 61시간으로 경제 침체기가 시작됐던 2008년보다 4시간 늘었습니다. 오렌지 카운티보다 LA 카운티 인근 도로들에서 정체가 더 심했습니다. 전국 평균 38시간보다 크게 높은 수치입니다. 워싱턴 DC는 길 위에서의 지연 시간이 평균 67시간으로 가장 많았습니다. 또한 2009년부터 2013년 사이 LA 카운티 주민들의 평균 통근 시간은 2분 상승한 27분 7.3초였고 오렌지 카운티 통근 시간은 23분 8초였습니다. 통근 시간 분야에서 가장 큰 상승폭을 보인 지역은 리버사이드 카운티로 최근 5년 사이 4분이나 늘어 27분 7.6초를 기록했습니다. 1990년부터 2010년까지 10년간을 살펴보면 LA 카운티의 통근 시간은 10% 증가한 평균 26분을 기록했고 오렌지 카운티는 소폭 하락하며 23분 2.1초를 기록했습니다. LA 카운티 지역의 길 위에서의 정체 시간은 가스값이 낮고 경제가 호황을 누리던 지난 2006년에 79시간으로 가장 긴 시간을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경제가 점차 불황기로 접어들고 주민들의 삶의 방식의 변화가 생기면서 통근 시간과 정체 시간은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경제 침체기 동안 실업률이 평균 8%에서 13%를 기록하면서 길 위의 차 숫자가 크게 줄어든 것으로 분석됩니다. 하지만 최근 경제가 점차 회복세를 보이면서 LA 카운티와 오렌지 카운티 지역의 교통량이 크게 많아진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연구진은 교통의 흐름은 항상 일정하지 않아 언제 어떻게 변화할지 가늠하기 힘든 것이 사실이지만 경제 상황이 나아질수록 교통 혼잡과 정체는 심각해질 수밖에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LA18 프라임 뉴스 김하늘입니다.